Cross the Border, 경계를 넘어. 광주시립 오페라단은 이 시대의 새롭고 미래적인 영감을 불러일으키려 합니다. 우리는 예술이 가지는 넘치는 에너지와 눈부신 일관성을 일상의 순간으로 전이시킵니다. 광주시립오페라단 시즌 이천십구 경계를 넘어. 구름과 바위가 부르는 영원한 사랑의 노래, 정율성 오페라 망부운, 사랑보다 아름다운 유혹, 비제 오페라 카르멘. 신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베르디 오페라 운명의 힘. 이천십구 광주시립오페라단 Cross the Border, 경계를 넘어.